네, 유튜브에서 채널아트 꾸미는 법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 채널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유튜브에 들어가서 유튜브에 로그인한 상태에서요. 처음에 유튜브에 로그인해 가지고 들어오면 여기에 제 프로필 아이콘이 보입니다. 여기를 누른 다음에 Create Studio로 가셔가지고요. 그러면 채널이 나오거든요. 채널을 누릅니다. 그럼 채널이 나왔죠. 그러면 여기에 내 아이콘이 보이는데, 프로필 아이콘이 보이는데 여기를 한번 더 누릅니다. 그러면 내 이 채널 아트 만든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측에 연필 모양 아이콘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채널 아트 수정을 누릅니다. 그러면 컴퓨터에서 사진 선택해서 나오는데 다른 거 누르지 마시고 밑에 채널 아트 만드는 방법을 누릅니다. 그러면 채널 아트 방법이 쭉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미지 도움말 및 가이드라인에서 두 번째 있는 가이드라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2560 곱하기 1440 픽셀로 만들어 나오거든요. 좀 내려다 보면 채널 아트 template을 누르면 template을 다운받습니다. 그러면 이게 template을 다운받으면 JPG 상태로, 아니 zip 상태로 해서 압축 파일 상태로 풀어놓으면 채널아트 template이 이렇게 포토샵 파일하고 PNG 파일하고 두 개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PNG 파일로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포토샵이 안 깔렸기 때문에 PNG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채널 아트를 만들려면 배경 이미지나 그런 멋있는 화면을 받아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사이트 중에 하나는 픽사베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픽사베이닷컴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 들어가시면 이미지가 이렇게 많이 여기에서 배경 이미지나 이미지가 이걸 뭐 백그라운드 이미지나 그래서 원하는 걸 찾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미지를 찾았거든요. 뉴욕 시티 이미지, 이것을 다운받아 가지고 여기에다가 폴더에다 같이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로고를 넣어야 하기 때문에 로고도 하나 복사해서 여기다 폴더에다 같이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쓸 이미지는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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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널아트 템플릿 3개입니다. 자, 그렇게 하셨으면 이제 무료 사이트를 이제 들어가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픽사베이에서 이미지를 찾아가지고 다운받으셨으면 다시 구글로 돌아오셔가지고 픽슬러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픽슬러라는 사이트를 검색해서 이거 찾아서 들어가면 픽슬러 사이트가 있거든요. 그럼 픽슬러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픽슬러 사이트가 뜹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컴퓨터로부터 이미지 열기를 누르셔가지고 우리가 아까 템플릿 다운받은 게 있죠. 바탕화면에 가보면 양진이 옆에 채널아트 템플릿 유튜브에서 받는 것을 선택해서 열어놓습니다. 그러면 템플릿이 열어집니다. 이게 그러면 사이트가 이미지 그림이 여기서부터는 데스크탑에서 보여지는 이미지고요. 템플릿 여기가 데스크탑에서 보여지는 최대 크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모바일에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적은 칸에가 다 이미지나 텍스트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요, 우리가 먼저 배경 이미지를 제가 뉴욕시티를 받아놓은 것을 이미지를 입히겠습니다. 레이어에서요, 이미지를 레이어로 열기를 해서 누르세요. 그래가지고 뉴욕 배경 화면을 가져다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혀졌죠. 그러면 편집에서 자유 변형을 하셔가지고 얘를 꽉 차게 이제 이렇게 조정하십니다. 다 됐죠. 그런데 이 밑에 템플릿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 와셔가지고 레이어 1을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불투명도를 줄이면 이렇게 레이어 1 배경화면이 불투명도가 제로가 되면서 아래 레이어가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우리가 텍스트를 입히겠습니다. 여기다가 텍스트 툴을 누른 다음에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텍스트를 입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색은 원하는 색을 선택하시고 확인 누른 다음에 크기도 변경하시고 서체도 글꼴도 마음에 드는 글꼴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문체부 바탕체로 할까요? 지워져 버렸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글꼴을 여기다 선택하시고 텍스트를 저는 프리미어 프로라고 선택하고 색은 이렇게 선택하시고 HS 값을 좀씩 조정해 주시면서 크기도 너무 적으니까 좀 키워주시고 서체 굵은색으로 하시고 가운데 정리하시고 확인하면 프리미어 프로가 글자가 쳐집니다. 그러면 선택하신 다음에 이 적은 네모칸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저기 레이어를 이미지를 레이어로 여기 하셔가지고 로고를 하나 더 집어넣습니다. 여기서 로고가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편집 도구에서 자유 변형을 한 다음에 로고를 줄여줍니다. 딱 맞게 줄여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엔터를 누른 다음에 이것을 들어갈 공간을 이렇게 이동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불투명도를 우리가 도시 이미지를 지금 불투명도를 조정했죠. 그래가지고 이 이미지를 다시 원상 회복합니다. 그러면 프리미어 프로 이렇게 글자 쳐지고 이렇게 로고가 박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파일에서 저장을 하셔가지고 PNG 상태가 아니라 여기서 JPG 상태로 하셔가지고 저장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확인한 파일이 이 채널아트 템플릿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줘가지고 여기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다시 유튜브에 돌아오셔가지고 유튜브로 다시 한번 가볼까요? 유튜브로 오셔가지고 여기를 다시 누르셔가지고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로 들어가신 다음에 채널 누르시고 여기 프로필 눌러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러면 채널 아트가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건 제가 만들어 놓은 채널 아트인데요. 채널 아트에서 여기를 누르셔가지고 채널 아트 수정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에서 사진 선택해 가지고 아까 만든 그 채널 아트 클립을 여기다 올려놓고 확인만 누르시면 이렇게 채널 아트가 만들어집니다. 오늘은 쉽게 무료 에디터 도구인 픽슬러를 이용해서 채널 아트를 만드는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